대부분 제가 레슨할 때도 자, 좌회전 서브 넣어드릴 테니까 백사이드로 깊이 해보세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나는 분명히 백사이드를 보고 있는데 공은 미들로 튀어나가. 이 이유가 뭐냐면 커트를 하더라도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뜨는 거죠. 그냥 나는 일로 주기 싫은데 집어넣으려고 하다 보면 다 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한테 바로 공격을 얻어맞고, 이거 뭐냐, 커트가 기술적으로 잘못되신 게 아니고 거기에 이제 왼손을 들어서 어깨를 약간 내려주고. 네, 안녕하세요. 예, 정지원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동호인분들이 가장 받기 어려워하는 좌회전 서브. 좌회전이라면은 뭐 오른손잡이 백서브, 왼손잡이 포핸드 서브가 되겠죠. 그래서 이 커트와 좌회전이 반반 섞인 공을 코스별로 커트하는 법과 플릭하는 법, 그리고 나중에 반회전 반카트, 좌회전 반회전 반카트를 드라이브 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커트는 일단 동호인분들이 보시기에 좀 제가 왼손잡이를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 커트하고 플릭은 제가 오른손으로 좀 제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상대방의 반회전 반카트, 반회전 반카트니까 특히 오른손잡이의 백서브가 되겠죠. 자, 먼저 좌회전, 상대방의 반회전 반카트를 상대방 백사이드로 깊이 몰아주는 건데, 이게 사실은 제일 어려운 기술이에요. 대부분 제가 레슨할 때도 자, 좌회전 서브 넣어드릴 테니까 백사이드로 깊이 해보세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나는 분명히 백사이드를 보고 있는데 공은 미들로 튀어나가. 이 이유가 뭐냐면 어쨌든 좌회전은 공을 일로 튕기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라켓 각도를 이렇게 세워야 된다는 걸 다들 알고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공이 왔을 때 공한테 한 번에 많이 달라 들어가니까는 공이랑 너무 가까워서 저기에 대한 각도에 대한 내 몸이 열리지 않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백서브 반회전 반카트가 포사이드 짧게 왔을 때 커트를 하려면 이렇게 가셔야 되는 게 아니고 공을 여기 있으면 나는 한 사십오 도 옆에서 사십오 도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이 공을 저기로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공이 이쪽으로 튀기려고 하는 성질의 공을 내가 가까이 가서 받는다? 그러면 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대부분 이거를 제가 이론적으로 설명을 드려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저기로 보내려고 해도 공한테 가까이 가면은 많이 가야 미들에서 한 한 뼘, 백사이드로 한 뼘, 요 정도밖에 안 가지 절대로 저쪽 백사이드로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포사이드로 공이 왔을 때 문제가 뭐냐면 짧게 오니까 그냥 후다닥 가시는 거예요. 후다닥 가니까 가까워. 그러니까 일로 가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고 공이 포사이드로 왔다. 그러면 먼저 판단을 하셔야 돼요. 어, 왔다. 왔다는 걸 인지하시고 그리고 가도 늦지 않은 거예요.
근데 공이 오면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공이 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는 공이 오면 저쪽으로 왔고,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지금 제가 친 게 사이드라인, 백사이드 라인 밖으로 나갔잖아요. 잘하신 거예요. 왜냐면 상대방의 좌회전을 이겨낸 거거든요. 근데 저기가 간당간당하니까는 집어넣으려고 하다 보면 다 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한테 바로 공격을 얻어맞겠죠. 왜냐하면 상대방을 백서브 넣고 화 쪽으로 왔을 때, 포사이드로 왔을 때 나는 그걸 공격하겠다는 시스템인데 그냥 나는 일로 주기 싫은데 공이 그냥 일로 가는 거죠. 이거 뭐냐, 커트가 기술적으로 잘못되신 게 아니고 각도를 최대한 저쪽 나갔어. 그러면 어 조금 덜 잡아볼까? 그러면 그렇게 가지는 거예요. 지금 제가 공이 오면 제가 여기서 시작하지 절대 이렇게 가지 않거든요. 근데 대부분 너무 가까이 가시기 때문에 백사이드 코너를 봐도 백사이드가 아닌 한 미들에 가까운 코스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 커트는 백사이드로 갈 수가 없어요. 근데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아, 내 커트가 어떻게 안 깎였어, 뭐가 잘못 비틀었어, 이게 아니에요. 그냥 얹어놓고 저쪽으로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떠주면 공은 사이드로 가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절대 공을 슬라이스해서 커트를 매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백사이드를 저쪽 방향으로 몰아준다. 거기에 이제 왼손을 들어서 어깨를 약간 내려주고 이렇게 해주면은 훨씬 더 편하게 가겠죠. 그러니까 지금 제 공이 백스핀이 많은 게 아니에요. 상대방의 반회전 반커트던 커트를 제가 각도를 이겨낸 것 뿐이지 이거를 제가 커트를 강하게 해줘서 줄 수 있는 기술은 아니에요. 이걸 만약에 커트를 강하게 했다면 아마 이쪽으로 네트에 걸리겠죠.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세게 하면은 이런 현상이 나올 거예요. 그게 아니고 가볍게 이렇게 백사이드를 몰아주면, 그러면 이걸 백사이드로 깊이 몰았기 때문에 상대방은 공격을 절대 강하게 할 수 없겠죠. 잘해봤자 여기로 커트하든지 여기로 백드라이브를 하면 나는 여기를 지키고 있으면 되는 거니까. 근데 그게 내가 커트한 게 미들로 가면은 어디로 올지 모르니까는 아마 시스템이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백사이드로 깊이 줄 때는 슬라이스보다는 각도를 저쪽으로 열어준다. 그리고 한 번에, 한 번에 많이 가는 게 아니고 한 사십오 도 정도 여지를 두고 내가 사십오 도 방향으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야지 공이 미들이 아닌 백사이드 라인으로 갈 수 있겠죠.
이번엔 제가 이 커트를 상대방의 포어 사이드로 보내는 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포어 사이드로 보내는 건요, 사실 정말 간단해요. 그냥 라켓 각도를 요 날, 라켓 날을 네트하고 평행을 맞추고 그냥 밀면은 상대방 포어 사이드로 가요. 그냥 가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각도를, 그러니까 제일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게, 아, 백서브는 좌회전이야. 그러니까 나도 각도 이렇게 맞춰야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는 저쪽으로 보낼 때예요. 내가 이 횡회전을 이겨야 할 때 그렇게 되는 거고, 이쪽은 말 그대로 순방향, 일로 가려고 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그냥 네트하고 평행을 맞춰서 그냥 이쪽으로만 보내주면 가는 거예요. 이거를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러면 가다가도 약간 상대방 몸쪽으로 휘기 때문에 많이 빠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왔을 때 그냥 반짝이 두고 이런 느낌. 여기서도 중요한 게 뭐냐? 절대 강하게 슬라이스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밀어준다는 느낌. 지금 제가 세게 하지도 않았는데 공이 지금 어디에? 요 사이드 라인으로 빠졌다고요. 그러면 이거를 누가 쫓아가서 제끼겠냐 이거예요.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하시냐면 가진 않고 이렇게 찍으려고 하시는. 그래서 커트를 하더라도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뜨는 거죠. 그러니까는 절대 강하게 슬라이스 하지 마시고 요것도 여유 있게 가서 여유 있게 가서 가서 그냥 가볍게 눌러준다는 느낌. 그리고 이제 이게 숙달이 되시면 여기에서 조금 더 임팩트를 붙이고 조금 더 슬라이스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베이스가 없이 그냥 무작정 자르기만 하면 아마 좋은 리시브는 좀 나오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좌회전, 반회전, 반커트를 백커트로 상대방 백사이드 깊숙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대부분 제가 요 서브를 백서브, 그러니까 좌회전, 반회전, 반커트를 넣어서 깊이 커트해보세요 하면 공이 어떻게 오냐면 이렇게 와요. 상대방의 회전을 못 이겨낸 거죠. 나는 여기를 보내려고 했는데 커트는 거기가 아닌 일로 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대부분 커트를 좀 이렇게 헤드를 이렇게 앞에 내밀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헤드가 왜 중요하냐면 이 헤드는 힘이 가장 잘 형성이 되는 구간이거든요. 근데 얘가 헤드가 앞에 있으면 내가 회전을 이겨서 일로 보내는 것보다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성질이 더 센 거예요. 그래서 헤드가 앞에 있으면 공은 세게 가는데 상대방의 횡회전을 제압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헤드를 좀 들어서, 헤드를 들면 헤드가 힘이 위에 있으니까는 눌리는 힘이 좋아지겠죠. 헤드가 앞에 있으면 밀어주는 힘이 좋을 거고, 그러니까는 헤드를 들고 저 구석으로 보내면 힘 들이지 않고 내가 원하는 코스로 보낼 수 있어요. 그럼 이 커트가 어떻게 되냐? 가다가 상대방 더 몸쪽으로 꺾이게 돼요. 그거는 내가 상대방의 좌회전성 횡회전을 이겨낸 거죠. 근데 대부분 하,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으니까는 그냥 어 미스 안 했어, 들어갔어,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들어가게 하고 상대방을 묶어주는 게 목적이지, 집어넣는 거는 때리면 얻어맞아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구석으로 할 때는 항상 요 헤드가 절대 앞으로 가지 않고, 어차피 상대방 공에 횡회전이 있으니까 공은 세게 튀겨나가는 반발 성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 굳이 이걸 내가 세게 해서 이렇게 자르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일단은 몰아주는 요 감을 느끼셔야 돼요. 몰아주는 감. 그리고 나서 어 이게 좀 적당히 숙달이 됐다 그러면 그때 조금 더, 그때부터 조금 욕심을 부리시는 게 낫지, 그냥 횡회전이 오니까 그냥 갖다 이렇게 찔러버리면은 미스할 확률도 높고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나가는 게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왜 강조하냐면, 사실 리시브나 모든 탁구는요, 제일 중요한 게 내가 맞추고 싶은 포인트에 맞추고 보내고자 하는 코스로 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제구가 돼야 되는 거죠. 근데 커트는 할 줄 아는데, 리시브는 할 줄 아는데 제구가 안 되면 그 다음 사구에서 강한 공격을 얻어맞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좌회전성 반회전 반커트를 백커트로 상대방 포사이드 스트레이트 일자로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아까 간단해요. 이렇게 포사이드에서 그냥 이렇게 수평으로 했듯이 얘도 그냥 반듯하게 주고 그냥 일로 보내면 되는 거예요. 이거 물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되면 공이 어떻게 가냐면 빠졌는데 가자 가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조금만 가도 빠진 것 같지만 실제로 이렇게 오기 때문에 딱 여기서 걸리는 볼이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상대방의 좌회전성을 그냥 튕겼기 때문에 꺾이지 않고 그냥 일자로 가는 성질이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꺾여서 들어오는 것보다는 벌써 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는 더 이득을 보는 거니까, 이거를 꺾어서 받는 것도 중요한데 그거보다는 그냥 그 방향으로 튕겨서 보내는 느낌. 튕겨서 보내는 느낌. 약간 흘린다고 하죠. 흘린다는 느낌. 요런 리시브가 돼야 돼요. 요것도 중요하지만 약간 더 사이드로 흘린다는 느낌이 있어야 상대방의 삼 구 공격을 조금 묶어주기 좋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거는 감각적인 거라 사실은 뭐 정답은 없지만 이런 감각적인 노하우를 좀 알고 계시면 리시브할 때 상대방의 삼 구 공격을 좀 많이 묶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